자, 오늘 아침에 조간 사설을 통해서 주요 이슈를 점검을 해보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 최재해 감사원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을 비롯한 검사 3명의 탄핵 심판이 어제 있었는데 헌재 재판관 만장일치로 기각이 됐다. 이 부분에 대한 사설을 거의 모든 언론들이 다뤘다. 자, 다음 보실까요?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사교육비. 역대 최고 거의 30조 원에 육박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의 사교육 경감 대책을 비판하는 사설들이 쏟아졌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자, 사설 리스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그 사설 리스트 한번 보여주시죠. 자, 동아일보. 사실 그 어제 탄핵 기각에 대해서 한겨레신문과 경향신문, 진보 성향의 두 일간지를 빼놓고는 거의 모든 신문, 보수 성향 신문, 극우 성향 신문, 중도 성향 신문 할 것 없이 야당에 대해서 비판적인 사설을 실었어요. 이 지금까지 13건의 지금 탄핵, 국회에서 의결시킨 탄핵안이 지금 국회 그 헌법재판소로 넘어와 있거든요. 그 중에 8건의 탄핵 심판이 이제 어제부로 끝났는데 8건 모두 기각됐단 말이죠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왜 사과조차 없냐라고 비판하고, 뭐 사교육, 요란하게 윤석열이 뭐 사교육 카르텔과 전쟁을 하겠다, 뭐 사교육 뿌리 뽑겠다라고 했는데 오히려 학부모 부담만 늘었다. 자, 다음 사설 보시죠. 뭐 서울신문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도 보수 성향 신문이고 똑같은 논조로 두 사설을 다뤘고요. 자, 다음 보시죠. 세계일보도 마찬가지로 이 국정공백 책임을 야당한테 물어야 된다라는 야당의 비판적인 사설을 실었고요. 자, 다음이요. 조선일보. 완전히 지금 이 보수 성향에서 완전 극우 성향으로 돌아섰죠. 윤석열 내란을 옹호하는데 지금 전력 투구하고 있는 조선일보는 이 가장 강경한 이재명 대표가 국민에게 사과해라 라는 아주 야당에 대해서 가장 야당을 강도 높게 비판하는 사설을 실었고요. 다음에 이 사교육 관련해서는 윤석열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윤석열의 사교육 대책이 날림이었다라는 걸 비판하는 게 맞는데 오히려 뭐 물타기를 하면서 대학 입시가 문제가 있다라는 식으로 물타기를 하고 있다. 자, 다음 사설 보실까요? 중앙일보, 중도 보수신문이죠. 탄핵 소추에서 야당이 8.8패했다. 민주당이 정치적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니냐. 뭐 저는 뭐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이게 뭐 물론 이제 워낙 윤석열 정부가 이 국회의 의견을 무시를 하고 말도 안 되는 사람들 장관으로 임명하고 검찰총장으로 임명하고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임명하고 감사원장으로 임명하고 이런 행태를 보였고 또 그 사람들이 사실 직권남용 위법적인 행태를 보인 거는 맞거든요. 그렇지만은 탄핵 심판에서는 이게 정말 탄핵 심판을 인용한다라는 거는 탄핵을 인용한다는 건 파면시킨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파면을 할 정도로 중대하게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냐, 이걸 따지는 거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 그 정도까지 이르지는 사실 않았다라는 게 그 당시에도 이 다수의 그 전문가들의 평가였는데 사실 민주당이 조금 오버한 측면이 분명히 있다. 그리고 그랬으면은 뭐 정치적인 책임은 져야 될 거 아니냐. 뭐 저는 이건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것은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런 목소리는 나오고 있어요. 자, 다음 사설 보실까요?
자, 한국일보 중도신문이죠. 역시 민주당이 정치 탄핵은 멈춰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런 야당을 비판하고, 다음에 뭐 어제 이제 즉시 항고를 포기한 최우장 검찰총장에 대해서도 준엄하게 왜 혼란을 방치하고 있냐라고 비판을 했고요. 자, 다음 보실까요? 자, 경향신문 이 사교육비 사상 최대의 지금 사교육비 정부 발표가 나왔는데 결국 윤석열표 교육의 총체적 실패다라고 비판을 했고요. 다음에 어제 나온 헌재의 최재해 이창수 탄핵 기각에 대해서 이게 탄핵은 기각이 됐지만은 이 윤석열 정부의 최재해 감사원장, 다음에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이끄는 이 검찰의 편향수사, 윤석열에 대한 김건희에 대한 특혜수사, 특혜감사, 여기에 면죄부를 준 건 아니다라는 그런 사설을 실었고요. 다음에 한겨레신문 마지막으로 보실까요? 마찬가지로 최재해하고 이창수의 탄핵을 헌법재판소가 만장일치로 기각을 했는데 마치 이 감사원이나 검찰이나 이게 잘한 거다. 윤석열, 김건희에 대해서 그 수사 깔아뭉개고 감사 제대로 안 하고 용산 관저 그 이전하면서 여러 가지 그 예산 낭비, 여러 가지 특혜, 김건희의 그 콘텐츠 커바나와 연관이 있던 작은 인테리어 업체, 정말 동네 구멍가게 수준의 인테리어 업체한테 수십억 원의 관저 공사를 몰아준 거, 이런 특혜, 비리, 이런 데 대해서 감사원이 제대로 감사했냐. 헌재도 거기에 문제점을 지적을 했어요. 면죄부를 준 게 아니라라는 거죠.